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성경 말씀 출애굽기 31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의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서 거룩하게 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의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고 마치신 때에 증거판 돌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라. 아멘.
오늘 31장 내용은 성막 건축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두 사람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두 사람 외에 그들을 돕기 위한 자들을 부르시는 내용과 그 다음에 안식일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두 돌판을 말씀하신 것을 두 돌판에 새겨서 모세에게 주셨다 하는 내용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물론 이 돌판에 새겨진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시는 십계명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모든 성막 만드는 일, 언약을 세우는 일, 그 언약을 기록하는 일, 이런 모든 일에 있어서 모든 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1절에 시작하는 말씀, 12절에 시작하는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막에 대해서 25장부터 30장까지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그 살펴보는 가운데 모든 일의 시작은 반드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해서 광야 구원하셔서 광야 생활 동안에 이들을 훈련시키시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교육시키시면서 그 중심에 있었던 것이 이 언약을 맺는 일과 이 성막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성막 만드는 일을 25장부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모세는 백성에게 전했는데 전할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성막을 제작에 담당하는 자를 오늘 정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라고 이렇게 분명히 지명하시면서 이 브살렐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히 주시겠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영이 이 브살렐에게 임하면은 이 브살렐에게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를 그에게 주어서 공교한 일을 연구하게 하고 금, 은, 놋으로 만들게 하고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조각하고 세우는 이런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합니다. 거기에다가 오홀리압을 그의 보조자로, 그를 돕는 자로 주시고 이 둘을 통해서 이 성막을 만드는 일에 돕는 자들을 불러주시는데 이들을 오늘 말씀에 보니까 지혜로운 자, 지혜 있는 자라고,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지혜 있는 자 혹은 여기에서 지혜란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를 가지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기술을, 능력을 이야기하는 것이요. 이런 무엇을 창조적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자들인데 이걸 지혜 있는 자 이렇게 하지 않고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자라고 하나님이 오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성막을 담당하는 자들을 부르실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마음이라는 것, 이 마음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히 주겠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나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충만히 임해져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런 성막 만드는 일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는 이 이스라엘과 언약 맺는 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20장에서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 언약의 내용 중에서 여러 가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지켜야 될 규례도 하나님께서 정해주셨는데 그러한 모든 내용 중에 오늘은 특별히 안식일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대표적으로 십계명 같으면 여러 계명이 있는데 특별히 이 안식일을 이야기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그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살아가는 규칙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엿새 동안은 충실히 일하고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라고 했습니다. 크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아주 중요하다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그 약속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하나님이 보시는 게 이 안식일을 지키는가 안 지키는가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을 보여주시는 것이고 그들의 생활 방식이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여서 살아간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안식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다든지 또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고 안식일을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참 하나님의 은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내가 능력이 있고 또 힘이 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사람은 쉬지 않고 기계처럼 계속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떤 순간에 반드시 이 쉼이란 것은 우리 삶에 아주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들과 같이 교제하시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계를 맺고 그들 중에 거하시는 그 모습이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 이 평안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었다라고 하시면서 이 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창조하신 부분에 대해서 보기에 좋았다라고 만족하시면서 이 마지막 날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다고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게 하나님께서 오늘 특별히 안식하는 것, 하나님 안에서 같이 평안을 누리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두 돌판에 십계명, 즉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기록해서 두 돌판을 주시면서 강조하는 게 있죠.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다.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우리 입장에서 보니까 모든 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더라. 그래서 주관자 되신 하나님, 이렇게 제목을 바꾸었는데 제목이 바뀌기 전에 제목 그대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수정이 안 돼가지고. 원래는 그 11절까지만 끝나서 생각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 준비 중에 중간에 하나님께서 이 31장 전장에서 흐르는 모든 내용에 모든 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성막 제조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해서 모세가 백성 중에서 하나님이 택한 사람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해서, 그리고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그들을 통해서, 그 기술자들을 통해서 이 일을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관적으로 주체적이 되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평화를 누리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 안에서 평안히 쉴 수 있는 쉼을 얻게 하시는 이런 거라든지, 이런 관계를 맺게 하시는 그런 언약의 관계를 맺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하나님께서 친히 이 돌판에 적어서 이 모세에게 주신 것, 이런 모든 내용을 보면 31장은 이러한 모든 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내가 오늘 하루를 내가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주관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가 지혜롭고 총명하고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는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런 우리의 전체적인 삶의 모습, 이것을 이루어가는 것, 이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관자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또 가르쳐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잠언서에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다 라는 말씀처럼 오늘 하루에 우리의 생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면은 틀림없이 나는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으시고 정말 기쁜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안식할 수 있는 그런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찬송하시겠습니다. 190장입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함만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함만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함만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함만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함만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 삶의 주관자 되시며 우리를 오늘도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든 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브살렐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히 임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신 것처럼 오늘 하루도 이 안식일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정말 하나님과 참 안식을 누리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